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또 발제자분들이 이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또 긴 시간이 흘러서 또 이제 장시간 착석해 계시는데 이제 마지막 발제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마지막을 또 이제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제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씨제이 이엔엠에서 AI 컨텐츠 사업과 이제 제작, 즉 프로덕션을 총괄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되게 오랫동안 이제 기술과 컨텐츠를 결합한 모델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사실 좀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너무 당연하지만 뭐 옛날에 이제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이제 모바일 컨텐츠가 등장했을 때, 그다음에 이제 브이알이나 에이알 같은 엑스알 컨텐츠가 등장했을 때, 그러면서 이제 기술 기반의 이제 재밌는 컨텐츠를 좀 많이 해왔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AI 컨텐츠죠. 근데 이제 저도 다양한 테크와 이제 컨텐츠가 결합된 모델을 이제 연구하고 제작하면서 이제 어, 이 시장에 정말 되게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겠구나라는 발견들을 했는데, 이 AI 컨텐츠는 아, 여러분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뭐 이진우 감독님이 짧은 영상 보여주셨듯이 사실 기술의 발전이 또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이 기술을 너무 많이 지금 저희 엠지 세대의 다양한 크리에이터분들이 활용하면서 다양한 또 의미 있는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에이아이는 되게 오래된 사실 기술입니다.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개인화 자동화를 기반으로 발전해온 기술인데, 그럼 지금 왜 이렇게 핫할까라고 했을 때 사실 기존의 에이아이는 그냥 알고리즘적인 안 보이는 사실 기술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보이는 에이아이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아이에 대한 소설, 에이아이 그림처럼 에이아이 영화, 그러니까 보이는 에이아이로 발전되면서 사실 점점 더 이 에이아이에 대한 사실 영역이 이제 가장 사람의 영역으로 여겼던 컨텐츠까지 사실 다 진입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에이아이는 컨텐츠 전체 산업의 사실 value chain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기존까지 사실 컨텐츠 산업은 지극히 사실 사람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기획하고 다양한 이제 촬영이나 여러 가지 기법들을 하는 pre-production과 이제 촬영하는 프로덕션, 그다음에 이제 씨지나 이제 브이에프엑스 작업을 하는 post production, 그래서 유통하는 모든 과정상에 사실 그 노동 집약적인 어떻게 보면 사람 중심의 작업이었는데, 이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들이 사실 적용이 되면서 컨텐츠의 제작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에 대한 창작 활동들을 좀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여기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럼 이것들을 뭐 사람을 대체하는 걸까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산업에서 다양한 에이아이들을 적용하면서 기존의 제작에 대한 프로세스를 고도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산업이 그 사람이 중심이 돼서 다양한 방향성을 지시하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에이아이는 사실 보조수단입니다. 포토샵이 처음에 발전됐을 때 되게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어요. 사진을 찍는 사람, 이미지를 편집하는 사람이 내일이 없어지는 게 아닐까요? 라고 했지만 사실 포토샵 기술이 발전되면서 더 많은 사실 창작의 기회들이 사실 열렸습니다. 에이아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기존의 컨텐츠에 대한 제작 구조를 개선하면서 더 많은 창작 활동을 사실 할 수 있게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에이아이는 기존의 사실 컨텐츠에 대한 업무들을 고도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유형의 컨텐츠를 사실 또 창출하면서 이제 value를 더 높이고 있는데요. 그것이 가능하게 했던 거는 사실 에이아이 비디오 기술이 핵심입니다. 즉 아까도 뭐 이진우 감독이 보여주셨지만 텍스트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했고 이미지를 사실 넣음으로 인해서 이제 짧은 영상들이 사실 쉽게 생성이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사실 지금 새로운 유형의 즉 에이아이 필름이라는 컨텐츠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에이아이 영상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에이아이 컨텐츠의 큰 특징은 인간과 에이아이의 의도가 결합된 컨텐츠라는 겁니다. 즉 인간이 내가 뭔가를 의도해서 명령어를 입력했고 그다음에 또 에이아이는 내가 받은 명령어를 기준으로 또 이가 이제 에이아이가 꾸준하게 학습한 것들을 기반으로 또 에이아이 의도의 나름대로 또 다양한 창작물을 사실 내놓는데요. 즉 생성형 에이아이의 무작위성 기반으로 인간의 명령을 기반해서 에이아이가 또 새로운 뭔가의 이미지나 영상들을 생성하면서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인사이트를 저희가 발굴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globally 많은 에이아이 영상들이 유튜브만 보셔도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거를 통해서 또 소비자들이 되게 신선하다라는 사실 인식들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된 거는 좀 참고 영상이 있었어요. 사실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이 이제 작년 초부터 되게 이제 이슈가 됐거든요. 소라가 나오고 런웨이라는 모델이 나오면서 이슈가 됐는데 제가 사실 작년 초에 이 영상을 좀 하나 봤습니다.
네, 이 영상에서 이제 보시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의도와 에이아이 의도가 결합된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인사이트를 사실 볼 수 있는 영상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 초에 이 영상을 보면서 사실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이 의도를 했던 거는 이제 이게 플라스틱에 대한 화 사용을 이제 좀 제한하자라는 사실 의도에서 시작된 이미지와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플라스틱 사용이 많아지면 환경 오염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바닷속의 생태계도 많이 이제 변화하겠지. 그럼 이 바닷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오염으로 인하여 잘못되어 있는 사실 생물체들이 얼마나 많을까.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조금 인식을 제고해서 한 영상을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사실 이 생태계 파괴로 인해서 사실 뭔가 새롭게 뭔가 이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심해 속의 그런 물고기들의 모습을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이 의도를 이제 에이아이가 알고 다양한 이미지들을 이제 추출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사람이 한 땀 한 땀 이제 그렸다면 사실 이 영상물이 나올 때까지 정말 육 개월, 칠 개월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이 영상들을 다 씨지로 한 땀 한 땀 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치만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을 통해서 이 작가는 자신의 의도를 더 뭔가 파워풀하게 전달하고 대중들한테 사실 여러 가지의 의미, 메시지를 전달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이 이제 에이아이 영상이 새로운 잠재력을 가지면서 이제 새로운 독립적 컨텐츠로서 이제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저희 나라만 해도 다양한 잠재되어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습니다. 즉 영화 감독이 되고 싶고 드라마 감독이 되고 싶고 아니면 애니메이션 감독이 되고 싶고 아니면 또 다른 뭔가의 영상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사실 분들이 많은데 세상에 뭔가 소위 말하는 입봉이라는 게 하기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한테 에이아이의 도구는 새로운 신진 크리에이터의 동형문으로서 되게 적극적으로 지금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국내에도 이제 에이아이 영화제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고 현재 이십오 년 기준으로 globally 에이아이 영화제만 해도 한 사십 개가 넘습니다. 그럼 이 사십 개를 할 때마다 평균적으로 한 사에서 오천 명의 정말 친구들이 많이 여기에 제품을 이제 그 작품들을 제출을 해요. 근데 그 영상 역시 와, 이런 영상이 하는 정도로 사실 되게 크리에이티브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거를 저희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 영상이 지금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이제 컨텐츠에 대한 산업 구조를 어떻게 보면 좀 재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대자본, 그다음에 이미 검증된 크리에이터 중심의 수직적인 사실 문화 구조였다면 이제는 사실 자본에 대한 제약도 좀 낮추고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검증된 컨텐츠가 아니나 누구나에게로 사실 이제 컨텐츠를 내가 만들고 세상에 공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컨텐츠에 대한 산업 구조 역시 수평적으로 지금 많이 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이제 제약 없는 크리에이티브가 이제 발전되고 있는 세상이 지금 되고 있으며, 저는 사실 또 올해 하반기 또 내년이 매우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기술이 너무나도 좀 빠르게 발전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저께 또 구글에서 새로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발표했죠. 그러면서 그 새로운 기술로 만든 지금 레퍼런스 영상들이 이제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고 있는데 그 퀄리티가 매우 놀랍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들을 통해서 많은 또 크리에이터들이 많은 창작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엔엠 같은 기업은 이 에이아이를 좀 긍정적으로 그다음에 안정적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크리에이티브를 저희가 발굴함으로써 이제 이 컨텐츠에 대한 산업 저변에 대한 확대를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내뿐 아니라 또 해외로 이제 이 컨텐츠 시장을 확대함으로써 이제 국내에 잠재되어 있는 정말 좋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자유롭게 이제 globally 다양한 크리에이티브를 발현할 수 있는 구조까지를 좀 저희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사실 고민하기 위해서 작년에 좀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엔엠에서 이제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내러티브가 있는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를 또 실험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많은 창작자를 발굴을 하면은 이게 유통까지 연결하는 시장이 형성되어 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컨텐츠가 그럼 상업적인 유통망에 그러면은 퍼블리싱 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한번 우리가 좀 실험적으로 시도하고, 이게 가능성이 있다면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기회를 주자라고 하면서 저희가 작년 말에 이제 에이아이 영화를 사실 만들어서 개봉을 했는데요. 네, 그 결과 저 너무나도 이제 사실 걱정을 많이 하면서 개봉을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사실 관심을 많이 주셨어요. 그러면서 되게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 뭔가 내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도전적인 것들을 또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또 감사했고, 저희는 이제 올해 올해도 이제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을 좀 발굴하고 육성하고 또 그분들이 좋은 컨텐츠를 제작하고 세상에 공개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다들 홍보 타임을 조금 가지시는데 저희도 이제 간단하게 이제 홍보를 하면 저희는 이 에이아이 컨텐츠라는 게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또 이제 새로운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장을 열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더 시장이 커질 수 있도록 이제 포텐셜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을 지금 발굴하고 그분들이랑 같이 작품을 제작하면서 하반기에 공개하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즉 하반기부터 매월 이제 신진 크리에이터 분들의 에이아이 필름을 공개하는 이벤트를 월간 프로그램 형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곧 이제 이렇게 퍼블리싱하고 홍보할 예정인데 많은 관심과 또 관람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영상 산업은 특히 기술이랑 계속 발전했습니다. 무성 영화에서 유성 영화, 그 다음에 흑백 영화에서 컬러 영화. 이처럼 사실 영상 산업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발전을 했고 에이아이 역시 영상 산업을 또 한 번 진화해줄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잠재력 역시 저희 K 컨텐츠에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또 문화의 다양성을 촉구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